손님들한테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는지를 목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두 가지 파트로 진행이 됩니다. 손님들이 테이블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느냐 정도를 시츄에이션으로 10분 정도 저희가 시험을 보고요. 그 다음에 한국 술을 본인들이 무작위로 뽑은 술 중에서 5가지를 tasting하고 그 술을 마시는 게 아니고요. 그 술의 특성과 어떤 그 음식과의 페어링을 추천하는 것. 그쪽에 계시죠? 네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뒤에 이미 서 계시네요. 네네. 감사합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오늘 본선 시험을 네, 한 분 한 분 소개는 이명훈 소믈리에, 그리고 정호철 소믈리에 5명이 오늘 열띤 경기를 펼쳐서 한국 술을 얼만큼 잘 소개하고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하는지를 봐주시게 되겠습니다. 자, 공정성을 위해서 순서를 정하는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지 말고 뽑으셔야 돼요. 네, 쭉 펼쳐주세요. 가 1번, 그 다음에 문희영 소믈리에가 5번, 그 다음에 김민지 소믈리에가 4번, 김윤철 소믈리에 3번, 정호철 소믈리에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번만 남으시고 나머지 네 분은 인솔하는 대로 가셔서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선수부터 불러오도록 시작하겠습니다. 네.
가면 되나요? 네.
네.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술 소믈리에 경기대회에 1번으로 참여하게 된 이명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어느 업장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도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지금 저는 뭐 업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열심히 우리 전통주 한국술.
되시면 저한테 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상황에 대한 부분입니다. 업장에서 일하고 있는 소믈리에가 손님이 두 테이블에 들어왔고요. 다양한 손님의 요청을 어떤 식으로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손님들은 마이크를 들고 얘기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10분 계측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저희 오늘 탁주나 약주 종류 중에서 두 가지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혹시 어떤 음식을 주문하실 생각이십니까?
아니요, 탁주나 약주 종류 중에서 두 가지 추천해 주시면 됩니다.
아, 탁주나 약주 중에서요? 일단 탄산이 있는 탁주들을 좋아하시나요? 좋아하시다면 탄산이 있는 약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는 그 외국 친구랑 전통주를 좀 마셔보려고 왔는데, 아, 증류식 소주 하나랑 한국 와인 하나를 좀 추천해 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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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증류식 소주 하나와 한국 와인 하나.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알코올이 좀 센 것 같은데 다른 술을 좀 하나 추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조금 더 약한 도수의 술을 추천드릴까요?
예, 그거는 약간 제가 좀 마실 수 있는 걸로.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아, 이걸 놓고 갈까요? 네. 앞에 두 종보다 조금 더 도수가 낮은 술로 가지고 왔습니다. 6도 정도입니다. 이걸로 준비해 드릴까요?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하나 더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술들을 추천해 주셨는데 이 술에 대한 추천을 해주셨는데 이 술에 대한 설명이랑 여기가 어울릴 만한 지금 가지고 계신 안주들 좀 같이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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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술을 소개해드린 이유는 일단은 감미료가 다 들어가지 않은 술들이고요. 기본적으로 저희 전통주가 가지고 있는 그 특유의 어떤 단맛들, 그리고 약간의 산미가 같이 느껴질 수 있는 술입니다. 약간의 과일향과 꽃향, 그리고 배향 같은 것들을 같이 느낄 수 있는 술들이고, 이 해창 막걸리, 아, 네. 같은 경우는 좀 텁텁하고 조금 입자들을 더 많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어떤 곡류에 관련한 음식들, 파스타나 떡볶이 같은 것들도 추천드립니다. 경성과주는 지금 여름에 가장 많이 이제 먹게 되는 술이기 때문에 여름과 관련한 굉장히 좀 달콤한 음식들, 뭐 과일이나 아니면 좀 달달한 뭐 요거트류 같이 드셔도 너무 좋을 텐데, 웬만한 어떤 뭐 조림류나 이런 것들도 같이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좀 준비를 해드려도 될까요? 네.
네, 술 그러면 서빙 부탁드립니다.
네. 네.
3분 남았습니다.
감사합니다.
2분 전입니다.
네. 혹시 더 필요하실 게 있으실까요? 네. 네, 질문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실례합니다. 네.
네, 시간 다 됐습니다. 서비스를 맞춰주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수고한 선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심사위원들은 제대로 가주시고요. 네, 선수가 하고 그 관능평가를 한 다음에 준비가 되시면 바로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분 시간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하시죠? 선수가 무슨 술을 먹고 있는지. 예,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수는 절대로 고개를 뒤로 돌리시면 안 되시고요. 돌리시는 순간 실격됩니다. 네. 네, 1분 경과했습니다.
그리고 복숭아향, 그리고 체리향, 약간 붉은 계열의 과일의 향이 좀 나고요. 꽃향도 같이 풍기는 술입니다. 그리고 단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요. 실제로 드셔보시면은 단 느낌을 굉장히 많이 느끼실 수 있고요. 하지만 산미가 많이 향기를 좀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4분 지났습니다.
네, 두 번째 술은 조금 과일 향보다는 곡물 향이 더불어서 드셔주시고요. 또 단맛이 많이 많지가 않아서 되도록 양념이 좀 약한 어떤 수육, 회 같은 것들하고 같이 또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간 마감됐습니다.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